자, 여러분들 이 기사 한번 보세요. 그 페미니즘 열풍 때문에 주류 회사에서 민망한 달력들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잘 기억하시면서 저하고 본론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어떻게 전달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그냥 글로 씁니다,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소주 달력 아시죠? 소주 달력. 방금 전에 보셨겠지만 그 이제 친구들이랑 곱창집에 고깃집에 술집에 가보시면 예쁜 여자 모델들이 나오는 그 소주 달력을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게 갑자기 뭐 여성 비하다, 여성 인권 침해다라는 명분으로 그 여성단체, 페미단체, 쿵쾅이들이 그 뭐 난리 지랄 브루스를 떨어댔대요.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됐느냐? 주류 회사 하이트진로 측에서 여성단체들의 항의로 인해 그냥 2019년부터는 소주 달력을 안 만든다고 합니다. 만들지 않겠대요. 피곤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바로 그 구글 있잖아요. 구글 여러분들. 구글 검색창에다가 하이트 달력 혹은 하이트진로 달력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지금 바로요. 유튜브 영상 일시정지 해놓고 하이트 달력 혹은 하이트진로 달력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제 되게 예쁜 그 백인 엘프녀들이 이제 나오는 그 아름다운 달력 사진들이 되게 많이 뜹니다. 이미지 검색하시면요. 그 이제 사진 예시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정말 그냥 별것도 아닌 그냥 비키니 수영복 모델 사진들인데 뭐 그걸 가지고 유튜브에서 뭐 19금 연령 제한을 걸더라고요. 그 이제 어쨌든 그 예쁜 달력들이 사라진다는 게 지금 핵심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소량 생산하는 달력에서는 무려 음식 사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국 사회는 이미 그 이성과 합리, 상식이 죽어버린 사회입니다. 쿵쾅이들의 열폭질 때문에 애꿎은 여자들, 예쁜 여자들만 일자리를 잃게 생긴 거죠. 여러분들 왜 예쁜 여자 모델들이 소주 달력에 나오면 안 됩니까? 그게 왜 여성 비하죠? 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성상품화가 왜 나쁘죠? 누구나 자기 자신을 이 사회라는 시장에 비싼 값에 팔려고 하지 않습니까? 뭐 구직 시장에서 뭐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 우리 20대 30대 분들은 뭐 다릅니까? 자기 자신을 어떻게든 비싼 값에 팔아보려고 애를 쓰는 거잖아요. 외모라는 것은 분명히 직종에 따라서 훌륭한 경쟁력이 됩니다. 여러분들과 나도 미남 미녀 좋아하잖아요. 심지어 동성끼리도 뭐 키 크고 잘생긴 남자를 보면 우리가 신뢰감이 가고 호감이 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 반대로 또 여자들끼리도 예쁜 여자를 이 경우에는 뭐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우리도 그러니까 미남 미녀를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습니까? 하다 못해서 자영업 알바를 뽑더라도 같은 조건이면 샤방샤방 연예인같이 이쁘고 잘생긴 그런 남학생 여학생들을 뽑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뚱뚱하고 못생긴 메갈 쿵쾅이를 뽑겠습니까? 아니면 그 예쁜 그 여학생 남학생들 이 예쁜 연예인 같은 애들을 뽑겠습니까? 어느 쪽이 손님들의 서비스 만족도가 더 높을까요, 여러분들?
어느 쪽이 고객들의 그 항의, 컴플레인이 적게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술집을 운영하는데 차은우가 여러분들 술집에서 서빙한다고 한번 생각해봐. 요즘 이 친구 인기 많더만 여자 손님들이 그 차은우한테 거기다 대놓고 짜증 내겠습니까? 솔직히? 못 냅니다. 어린 여자 연예인들은 뭐 제가 요즘 뭐 확 대세다 싶은 애가 누가 뭐 떠오르는 애가 없어갖고 뭐 말을 못 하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그 예쁜 여자 연예인 이상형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런 사람이 서빙하고 있을 때 과연 남자 손님들이 짜증을 내겠습니까? 쉽게 못 냅니다. 항의를 못해요. 사장 입장에서는 누굴 쓰고 싶을까요? 외모 말고는 아무런 능력의 차이가 없더라도 이쁘고 잘생긴 애들을 시급 2배를 줘서라도 쓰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이상의 가치 창출이 되기 때문입니다. 외모에는 분명히 어떤 힘이 있다는 거죠. 탈코르셋, 탈코르셋, 탈코 탈코, 입만 열면 탈코를 외쳐대는 메갈 쿵쾅이 개돼지년들 한번 보세요. 지들도 가장남이라면서 몸 좋고 잘생긴 백인 남자들 막 밝혀대지 않습니까? 사실 백인이라고 해서 모두가 미남 미녀인 건 아니고 그 나라에도 못생기고 일그러진 백인 너드들이 있는데 걔들은 취급 안 하잖아요. 결국 대한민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현상들은 비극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이미 진작에 실종되어 버린 이성과 상식, 그리고 여성단체 메갈페미년들의 뒤틀린 질투심과 열폭, 열등감, 욕망이 아우러져서 만들어진 하나의 그 환상의 콜라보가 바로 이런 사건을 통해서 구체화가 되는 겁니다. 이미 남성 시민들, 우리 남성 시민들 개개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단계를 한참 지나서 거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까지 와버렸죠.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정신 차리셔야 돼요. 5년, 6년 전에 누군가 남성 인권운동가라는 어떤 선생님 한 분이 대한민국 남성 시민들의 인권을, 남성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고생을 하시다가 비명에 돌아가셨죠. 여성단체의 외압도 있었지만 그때 당시엔 분명히 남자 시민들의 절반가량이 그분을 배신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그 남성인권운동가의 이름은 성재기였죠. 여러분들이 지금 진짜 정신을 심각하게 차리셔야 됩니다. 하다 하다 이제는 소주 달력 가지고도 여성 비하라면서 주류 회사가 자기들 원하는 대로 회사 달력 하나도 못 만들도록, 아니 회사가 자기 돈 들여서 달력을 만들겠다는데 그것도 못 만드는 시대가 왔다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입에 재갈이 물려지는 것도 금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한순간이라니까. 성재기 씨가 활동하던 5년 6년 전만 해도 이런 메갈페미 현상이 이렇게 심각해질 거라고는 여러분들은 몰랐지 않습니까? 나는 그때도 물론 성재기 씨 지지하면서 이런 사회가 올 거라고 예측을 했지만 여러분들 상당수는 이럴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 않습니까? 위험한 시대가 온다니까요. 회사가 자기 돈 들여서 달력 하나 만드는 것조차 마음대로 못하는 시대가 온다고요. 엄청난 손가락질과 비난이 쏟아지고 결국 지들 고집대로 여성단체 지들 입맛대로 상품도 바꾸어버리는 나라. 이거 진짜 나라가 여러분들 미친 거라니까요.